LEESOL. 숨가쁜 하루하루. 내일의 집중력을 위해 오늘 하루 마지막에 가장 잘 챙겨야 할 것은 바로 건강한 수면. 흩어지는 집중력을 모으고 피곤하기만 하던 공부가 잘 되게 하는 건강한 수면. 헬시 브레인 슬립 아이 마스크. 내일의 집중력과 건강한 수면을 위해 하루에 30분만 투자하세요. 양질의 수면에서 내일의 집중력을 잡으세요. 양질의 수면으로 건강한 두뇌를 만드는 헬시 브레인 슬립 아이 마스크. 대한민국의 청소년 절반 이상은 평소 자신은 수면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실제 OECD 평균보다 1시간가량 수면 시간이 적습니다. 그러나 숙면은 단순하고 강력한 최고의 집중력 향상법입니다. 업무나 학업에 집중하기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슬립 아이 마스크와 함께하세요. 저녁 휴식 중 최소 30분 사용으로 인체의 전류 흐름과 동일한 전기 자극을 두뇌에 전달함으로써 수면의 효율적인 세로토닌, 멜라토닌과 같은 호르몬의 분비를 원활히 해주는 슬립 아이 마스크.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는 간편한 사용으로 숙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착용 시 코르티솔 분비를 낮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하루 단 30분의 자기관리, 슬립 아이 마스크로 뇌 건강을 관리하세요. 숙면을 통한 면역력 향상 효과로 상쾌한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슬립 아이 마스크. 슬립 아이 마스크는 내일의 집중력, 그리고 뇌 건강을 둘 다 관리해주는 최고의 친구입니다. 건강한 집중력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친구. 헬시 브레인 슬립 아이 마스크. LEESOL.